중추돌 했다는데?
주변에요?
어. 재난 문자 와가지고 계속.
아, 그 재난 문자 오면 꺼져요 이거?
어, 그러네.
어.
지금 두 번 꺼졌다.
어이 민병구.
아이고. <laughs> 저 누구?
<laughs> 누구야?
제국이가.
누구야 누구야? 아, 존나. 아니 지금 그냥 앞에 여기로 떨가주지 그냥.
공기판.
굳이 지수 안 봐도 되는데.
그치.
계속 최전방을 보려 하네.
그러니까 너무 너무 톡 멀리 딱 떨어뜨려 주려고.
그냥 유성 봤어도 됐는데. 그러니까요. 그냥 내 눈앞에만 떨가줘도 이기는데
아, 그치 그치. 어떻게든 어떻게든 잡을 수 있는데.
너무 최전방 쪽으로만 떨굴라 해요.
야, 너무 킬 패스.
그러니까 그것만 보고 있는.
아, 맞아.
원투 받았으면 그냥 내가 받고 없어도 그냥 앞에 툭 이렇게만 떨가지고 내가 알아서 가는데.
아, 어우, 저 잘 뛰었다. 아, 그니까 너무 킬 패스 줄라 해가지고 one하고 two를 그냥 질러주면은 좀 좋을 텐데 그거에 안 돼.
예. one하고 two를 그냥 툭 갖다 대줘도 되는데. 와 좋다. 아이 까비. 아 저기 뭐야.
아,
저기 뭐야.
아니야 아니야. 저건 뭐 어쩔 수 없지. 나 축구할 때 허리가 좀 아프면은 어디 운동 좀 해?
예. 운동 말고 형님 배근하고 배근 뭐냐 이게 다리 벌리고 엎드려 가지고 다리 놔두고 이거 이렇게 드는 거 뭔지 알아요?
어,
형님?
아, 엎드려가지고.
그러니까 이렇게 배잖아요.
어, 어.
엎드려 가지고 이렇게 머리 드는 거.
아, 이렇게 하는 거.
그러니까 다리 고정하고 이렇게 이렇게 엎드렸어.
어.
이게 열중쉬하고 그거 하고 자기 전에 그 다리 압박 이렇게 하고 자요.
아, 어, 어, 어,
이거 붙이고 발바닥 두 개 붙이고 이러고 자면 돼.
어, 어.
자면 이거 점점 벌어지거든요.
어. 그러니까 이렇게 엎드려가지고 이거를 하라는 거잖아.
야, 요거 붙이고, 요거 붙이고, 예.
어, 붙이고.
한번 요 힘 들어가잖아요.
어. 아, 그걸 해야 된다.
그거 하고 잘 때 이거 다리 그 십자 붙여가지고 자고 최대한 그 엉덩이 쪽으로 이렇게 당겨가지고 고래가 자고 그러니까 요 고관절 펴지고 허리 펴지거든요.
어. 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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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음. 어, 딱 그냥 그래. 여기가 좀 아프더라. 허리가 뛰니까.
그 요추 아픈 거 원래 그 운동 많이 해야 돼.
허리. 와, 지렸다. 바로 아, 수비 잘했다.
와 이거 이빠이다. 아 이거 이빠이다. 승우 이빠이다 이거. 밀어 <laughs> 밀어.
근데 뭐,
이거 사실 복근 운동인데 그 기립근하고 복근 운동이라 가지고 요거 많이 해야 돼.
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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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허리 아프다.
고관절 많이 열어주고 그러면 안 아파요.
음. 그럼 스트레칭도 고관절 스트레칭 좀 더 해줘야 되겠네.
네, 많이 하면 돼요.
운동하기 전에.
여기 발바닥 두 개 딱 붙이고 잘 때 <clears throat> 그럼 다리 요래 되잖아요. 요래 요래 되잖아요. 그럼 뭐 처음에는 아프거든요.
어.
요거 아프단 말이에요. 요거 사타구니 요거. 그러니까 점점 당겨야 돼. 그리고 항문 쪽으로 당겨. 앞에 툭 뛰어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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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뛰어야지.
앞에 뛰어야지. 아. 빠르게 빠르게 윤성.
너무 빠르면 안 돼. 너무 빠르면 이 형 컨트롤 안 돼.
근데
컨트롤이 안 돼서 그래 이게. 컨트롤 안 돼. 와, 준호 좋다.
<laughs> 카리스마 넘친다. <laughs>
준호 좋다.